Next level.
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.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.
아, 여기는 케이세이 라인 나리타발 우에노행 열차입니다. 아, 도착을 해서 원래 그 공항 리무진을 타고 숙소를 갈라 그랬는데 그 활주로에서 비행기가 너무 오랫동안 도는 거예요. 그래서 못 타고 지금 어, 물어 물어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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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모르겠어요. 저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탔어요. 타서 우에노라는 곳에 가서 어, 긴자선을 갈아타고 제가 묵을 아사쿠사라는 역에 가야 된다고 해요. 진짜 몰라. 모르겠어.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 일단 숙소를 가는 게 목표입니다. 아, 지금 숙소를 찾아가려고 왔는데 여기 있는데 숙소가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요. 밥을 먹어야겠지? 한 시야. 네. 일단 네. 한 시가 넘었어요. 한 시가 넘네요. 한 시가 넘었네.
지내고 있는 아사쿠사 지역에 대해서 몰랐는데, 어, 되게 큰 절이 있어가지고 유명한 곳이더라고요. 주변에, 음, 뭐 상점이나, 음, 음식점도 되게 많고, 음, 되게 진짜 일본스럽게 이렇게 아기자기 <laughs> 이런 분위기가 있는데 사람이 많이 없네요. 빗소리가 담기면 좋겠다. 잔잔하게 비가 오고 있는데 분위기 너무 좋아요. <laughs> 엄청 유명하다는 푸딩집을 찾아서 사실 나온 거였는데 여긴 것 같아요. Hello. Green tea and, uh, classic, Asakusa classic, cheese.
비가 옵니다. 비가. 세상에나. 진짜 저 진짜 날씨 운 안 좋아요. <laughs> 아, 여기 아사쿠사 역에서 바로 이제 센소지라는 신상가? 거기로 이- 이어지는 길인데 지금 이렇게 막 여기 상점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은 문을 많이 닫았고, 어, 네, 이렇게 막 디저트 가게 이런 것도 있고 저는 사고 싶었던, 어, 여기 이렇게 보면 시장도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. 어, 추워. <laughs> 사고 싶었던 푸딩을 샀습니다. 저는 사고 정말 친절한 일본인 분한테 사진도 부탁드려서 찍고 구경을 하고 있어요. 추워요. 겨울이에요. 나만 봄이야. 클렌징을 놓고 왔어요. 아, 일본은 muji 디저트도 클래스가 다르다.
이러고 오 분. 이게 프랑스 요리를 컵라면으로 간소, 컵라면이래. 이거 과자로 간소하게 할 수 있는 거를 어떤 블로그에서 봤어요. 진짜 대박이다. 이게 무슨 감자튀김처럼 됐어요. 아니 진짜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진짜 mashed potato에 어, 모짜렐라 치즈 올려서 토치로 <laughs> 그을린, 와, 너무 맛있는데? 이거 알려주신 블로거분 진짜 상 받으셔야 합니다.